1. 미국 주식은 상승, 한국 주식은 하락 중. 미국 주식 미장은 요즘 엄청 오르고 있어요. 트럼프가 다시 대통령이 되면서 미국 회사들 테슬라, 비트코인 관련 주식 등이 크게 올랐어요. 반면에 한국 주식국장은 요즘 상황이 안 좋아요. 삼성전자 같은 큰 회사들도 주가가 계속 떨어지고 있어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한국 주식보다는 미국 주식에 투자하고 있어요. 2. 트럼프가 당선되면서 생긴 변화. 트럼프가 대통령이 되면서 미국 우선 정책을 펼치고 있어요. 이 말은 미국을 우선으로 생각하고 다른 나라들과 경쟁하면서 미국 경제를 강하게 만들겠다는 거예요. 이로 인해 한국 같은 나라는 조금 불리해졌어요. 그래서 한국 주식이 하락하고 있는 거예요. 3. 외국인들이 한국 주식을 팔고 있어요. 외국인 투자자들이 최근에 삼성전자 같은 한국 주식을 많이 팔았어요. 삼성전자의 주가가 5만원 아래로 떨어졌고 사람들은 앞으로 더 떨어질까 걱정하고 있어요. 반면에 미국 주식은 친기업 정책 덕분에 상승 중이에요. 특히 트럼프를 지지한 일론 머스크가 운영하는 테슬라 같은 주식이 크게 올랐어요. 4. 한국 주식은 왜 안 좋을까? 한국 경제의 성장률이 낮아지고 있어서 주식시장도 좋지 않은 거예요. 경제가 잘 성장하지 못하니까 주식 가격도 계속해서 떨어지고 있는 거예요. 사람들은 한국 주식은 더 이상 큰 이익을 기대하기 어려워라고 생각해서 돈을 미국 주식으로 옮기고 있어요. 5. 앞으로 어떻게 될까? 전문가들은 내년 2월까지도 한국 주식이 크게 오르기 어려울 거라고 예상하고 있어요. 대신 미국 주식에 투자하는 사람들이 계속해서 늘어날 거라고 보고 있어요. 비트코인이나 테슬라 같은 주식들은 트럼프의 정책 덕분에 계속 주목받고 있대요. 결론적으로 요즘 미국 주식은 많이 오르고 있고 한국 주식은 상황이 안 좋아서 사람들이 미국으로 돈을 많이 옮기고 있어요. 트럼프 대통령이 다시 당선되면서 이런 변화가 더 빨리 일어나고 있는 거예요.